네, 매일같이 하는 일이지만 매일같이 힘드네. 힘들어. <laughs> 진짜. 예, 전 구간을 다 하기 때문에 그래요. 어디 한 부분 딱 이, 예, 안 하는 부분 싹 숨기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 중간 부분을 빼고 양옆으로만 이렇게 해도, 예, 다인 것처럼 보여줄 수는 있어요. 근데 진짜로 백 퍼센트를 하기 때문에, 예. 아무튼 진짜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. 아, 오늘도 매일같이 하지만 매일같이 힘들어요. 한 집 하는 게 큰 산을 하나 넘는 것처럼 힘듭니다. 아, 이제 아, 담배 하나 펴야 되겠네요. 저 어디 가서 펴야 되겠네요. 여기가 이, 이동량이 엄청 많아요. 사람들이 계속 지나가요. 주출입구 앞이어가지고. 일단은 표지판하고 차로 몇 개 들고 가서 그쪽에서 담배 하나만 피고 좀 쉬어야 되겠네요. 한 오 분. 많이 쉬어봐야 오 분이에요, 오 분. <laughs> 네, 대충 연장은 챙겨서 넣고요. 일단 옥상 가서 이제 줄 걷어 놓고 와야 되겠네요. 예, 줄 걷어야 되는데, 아, 옥상에 또 올라와 있으니까 너무 평온하네요. 예, 바람도 안 불고. 아, 이거 옥상에 혼자 이렇게 일 마치고 있을 때가, 어, 짧은 시간이지만 최고 조, 편한 것 같아요. 편해. 아무도 보는 사람도 없고. 물론 반대편에서 볼 수 있겠나? <laughs> 아무튼, 예, 달콤하죠. 일, 할 일은 다 했으니까. 아무튼 담배 하나 피고 이제 줄 걷어 볼게요. 예. 줄 다 걷었고요. 이제 청소하러 가야죠. 청소. 예, 보조바 왜 이렇게 많냐고요? 예, 보조바 하나는 제가 줄 탈 때, 예, 예, 보조바고, 두 개는 이제 돌아가면서 저기서부터 중간중간 나가면서, 예, 연장통 매달아 놓는 거고요. 예, 워낙에 많이 들고 다니니까 계속 들고 올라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무, 너무 무거워요, 양쪽으로. 예, 그래서 이제 한쪽 면을 할 때는 한쪽 면에 매달아 놔버려요. 그럼 보조바가 중간중간에 있어줘야 되죠. <laughs> 아, 이제 청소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오늘 또 컨디션이 안 좋네. <laughs> 맨날 안 좋네. <laughs> 금방 어떤 아저씨 오셔서 잠시 대화 나눴는데요. 자기 집 다 뜯고 했는데 금방 했대요. 아이, 뭐 다 뜯고 하는데 어떻게 금방이요. 여기는 뭐 저 그 월제거 완전 제거를 하셨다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, 근데 그 월제거 완전 제거 하신 분들이 저한테 다시 하거든요. 예, 대부분 많아요, 다시 하는 분들이. 근데 뜯어봐 가지고 덧방 아닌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. 근데 어떻게 이 다 덧방이었는데 월제거 완전 제거라고 믿고 있는 거죠? 근데 한두 분이 그런 게 아니고 많은 분, 의외로 많아요. 우리 집은 다 뜯고 했다. 근데 뭐 삼 년 전에 다 뜯고 했는데 또 새서 또 한다고 하는데, 아, 다 뜯고 했는데 삼 년 만에 왜 새요? 이랬더니 모르겠대요. 그래서 제가 뜯어보면 그냥 덧방이에요, 덧방. 오늘 세대도 뭐 크게 뜬 데가 없었고 한지 얼마 안 됐어요. 근데 덧방이잖아요. 아, 왜 다 조금만 뜯어내도 다 뜯어내는 줄 아는가 봐요. 금방 제가 일하고 있는데 이십몇 층 계신 분인데 금방 하던데? 금방 어떻게 해요? 다 뜯고 하면 이 뜯는 데만 하루가 더 걸리는데 마흔아홉 평. <laughs> 아무튼 아, 정말 답답해요. 답답해. 아무튼 빨리 청소해 보겠습니다. 계속. 그러고 보니까 또 기억이 하나 나는 게 있어요. 그것도 이동이에요. 이동 옆에 라인 삼십 평대에서 어, 웃집 사모님한테 전화가 왔어요. 아랫집 천장으로 새는데 우리 집 문제인지 한번 봐달래요.
그, 아, 천장이 아니었지. 그, 그 밑으로 새는데 우리 집에서 가는 건지 봐달래요. 어, 자기 집에서 새는 거 자기 집 문제겠죠. 자기 집부터 봐야죠. 이랬는데 그 아랫집은 그 다 뜯고 코킹을 새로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, 그 제 목록을 찾아봤어요. 제가 한 집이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 집 올제거 했으면은 제가 이 일 당장 때려친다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갔어요. 가서 제가 바로 줄 탔습니다. 줄 타가지고 그 아랫집 딱 내려가니까 우가 다 뜬 거예요. 우가 위에가 덧방 쳐가지고. 근데 그, 그 물 새는 집 사모님한테 사모님 이거 다 뜯고 한 거 맞아요? 이랬더만 맞대요. 그 돈을 팔십만 원인가 구십만 원을 줬다 하더라고요. 와, 그 참 어디라고 물어보지는 않았지만, 아, 참 물어보려다가 에휴, 근데 물어봐서 뭐 하겠니 싶어 그냥 왔는데, 아, 여기는 유독실이 그 자기 집 덧방 쳤는데 그 저 완전 제거했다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그런 집들 중에서 지금 나한테 저한테 다시 하는 집들이 종종 있어요. 종종 뜨문뜨문. 와, 한둘이 아닌 것 같아요. 이거 말로 말로 하는 완전 제거 이거. 아, 아무튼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. 저기 보이네, 내 손길이. 저 집이라요. 그 집이 다시 했던 벽배기 제가 변성을 발라놔가지고 보이실라 모르겠네. 여기, 예. 저 웃집, 아랫집 두 집. <laughs> 요거 재도장하기 전에 제가 손본 집입니다. 저 두 집. <laughs> 저 집이에요, 저 집. 그 결국 저한테 백만 원 내고 다시 했어요. <laughs> 네, 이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물건 챙길 거는 없어요. 네, 다 챙겨놨습니다. 한 세대 할 거. 아, 반대편을 안 봤네. 네, 별거 없겠죠? <laughs> 외부로 한번 보고요. 그 안 보이는 부분이어가지고 본다는 걸 깜빡했네. 예, 뭐 별건 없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부지런히 가볼게요. 예, 엊그제 고속도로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었는데 벌써 뭐 없네요. <laughs> 아, 오늘 넣기는 그렇고 내일 넣어야 되겠네요. 내일 오면서. 예, 내일 하루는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귀찮네요, 넣으려니까. 아무튼 집에 가서 일단은 편의점부터 가야 되겠네요. 예, 좋아하는 담배가 떨어져 가지고 담배를 두 보루를 사놓고, 아, 그러고 집에 가야 되겠네요. 아, 오늘 왜 가슴이 아프던데 왜 이러지? 아무튼 아, 집에 가서 빨리 쉬고 싶네요. 아, 저 카니발 또 두 자리 물고 또, 또 대놨어요 저거. 아, 진짜 나쁜 놈이네 저거. 이제 이중주차는 그래도 안 하네. 딴 사람들 주차도 못하게끔 그렇게 막 이중주차를 하고, 아, 지금은 꼭 하, 은근슬쩍 이 차선을 물고 주차를 한다니까요. 그 내 옆자리에 이, 이 경차 같은 거 아니면 저 카니발하고 지금 제 차하고 사이가 앞에는 멀은데 뒤는 제가 나와 있어 가지고 못 대요, 한 대가. 아, 어디서 왜 저렇게 주차를 하지? 저, 그 희한한 사람들 많아요, 하여간. 아. <laughs> 이거 보세요, 카니발. 예. 이렇게 자리를 물고 있다니까요. 여기 아무도 주차 못해요, 이 자리. 예. 이 비매너예요, 비매너. 이, 이 사람 꼭 이, 이러더라고. 두 자리 먹더라고, 이거. 그, 저는 이 차를 줄 맞춰 댔잖아요. 예.
근데 이 차 때문에 아무도 여기 차를 못 대는 거예요. 지금 요 화면상으로는 이게 넓어 보이는데 차가 한 대가 못 들어갑니다. 예, 못 들어가요. 이 화면상으로는 되게 넓어 보이네. 근데 차가, 예, 못 들어가요. 저, 저거 뒤, 뒤에 저것 때문에. 경차 같으면 들어갈 것 같아요. 이 화면엔 들어갈 수 있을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 못 들어갑니다. 예. 아휴, 이 카니발 이거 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칠사팔이구만. 이 사람 진짜 비매너네. 야, 이 전에 그 다른 차들이 여기 주차를 해야 되는데 요 앞에다 이중 주차를 해버려요. 차 여기 빈 자리가 있는데도. 아, 그게 한두 번이 아니고 제가 본 것만 해도 셀 수가 없어요. 그, 그 이상하네. 요새 이중 주차 안 하는 거 보니까 누가 뭐라고 했나? 근데 꼭 두 자리를 먹어. 아, 이 진짜 이 비매너네, 비매너. 저 사람 때문에 또 한 대 못 대는 거예요. 아무튼 아우, 이 차에 잠깐 앉아 있다 보니까 깜깜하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집에 가, 가야겠어요.